안녕하세요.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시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에이치엘비 여러분의 시간을 사겠습니다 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 오늘의 추천주도 함께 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아직 안 눌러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꼭 눌러주세요. 킬레가 또 대캥게, 참 발음이 어렵죠? 자, 지난 6일 코리아 인베스트먼트 페스티벌에서 진양곤 회장님이 하신 말이에요. 꽃이 피면 알게 될 것이다. 무궁무진한 의심 속에서도 결과를 내면 다 사람들이 수긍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쭉 살펴볼 수 있었어요. 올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됐던 NDA 일정이 코비드-19로 인해서 조금 delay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주가가 생각보다 많이 가지 않아서 속상하신 분들이 진짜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여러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시간을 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거예요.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좋은 신약 후보 물질을 입증하고 있고 그거에 따른 게 논문이 에이치엘비 이 물질, 신약 물질 하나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다른 회사에서 파생해서 발표한 논문만 23개가 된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옛날에만 해도 어떠한 한 물질을 가지고 그 회사에서 발표한 물질이 다른 논문에 한두 개만 게재가 되면 뉴스에서 막 폭풍적으로 띄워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23개가 인용됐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시장에서 반응하지는 않았어요. 자, 원래 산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작은 동산은 되게 쉽죠. 근데 점차 점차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가파라지기 때문에 이 가파른 곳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밑에서 충분한 힘을 응축해야 합니다. 그 응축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지금 현재의 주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자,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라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지금 13년간 노력을 해왔습니다. 13년 노력이 불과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고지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이 잠시 주춤하는 이 주가에서 우리가 포기를 해버린다면 나중에 훨훨 날아갔을 때 그때 가서 실망하실 건가요? 아니요. 우리는 조금만 더 버텨야죠. 왜 그러한 나중에 크나큰 후회를 하실 결정을 내릴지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시고 좀만 더 찾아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질 수 있을 만한 데이터들은 정말 많아요. 정말. 근데 우리가 조금 어려운 분야기도 하고 이해하기 생소한 분야기도 하기 때문에 이 주가 등락이 큰 것 같습니다. 이 바이오 분야가 아무래도 더 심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직원들의 능력과 노력의 시간이 이 항암 물질에서만 해서의 경험, 축적된 경험이 1000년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1000년. 우리가 100세 시대를 살고 가는 이 시대에 1000년이라는 데이터가 모여왔기에 얼마나 많은 데이터들을 갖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경험들을 갖고 있는지 상상이 되시나요? 자, 여러분, 1만 시간의 법칙에 대해서 혹시 아시나요? 1만 시간만 투자하면 우리는 그것에 있어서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근데 1만 시간을 일자로 바꾸면 약 416일 정도가 나옵니다. 416일. 1년하고도 몇 개월이죠. 근데 이 회사의 데이터는 1000년이 축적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모두 기대감 놓지 마시고 또 주의 깊게 생각해 봐야 될 게 에이치엘비가 에이치엘비 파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리고 넥스트 사이언스까지 자회사로 두고 있기 때문에 이 고비만, 마지막 고비 고만만 지나간다면 셀트리온처럼, 미래의 셀트리온처럼 쭉쭉쭉쭉 성공해 나갈 수 있는 회사입니다. 자, 여러분 크게 실망하지 말고 남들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내가 남들보다 더 크게 성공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조금 더 자신 있게 자신이 매매한 종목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또한 연구뿐 아니라 메디포럼 제약을 품은 에이치엘비, 추후 향후 5년 동안에, 5년 안에 5개의 신약을 더 목표를 갖고 생산시설을 갖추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는 시간 싸움입니다. 자, 얼른 승인이 나고 생산을 해서 빨리 시장에서 자리 잡냐가 관건이죠. 자, 여러분 제 말이 혹시 마음에 와닿고 감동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시고 계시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 자, 제가 추천주 소개드리기 전에 지난 7일 영상에서 한화솔루션 설명 브리핑 드리면서 이게 양음 양음 패턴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다음날 음봉 왔을 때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했는데 시장이 너무 좋아서 갭상으로 시작하고 양봉으로 마무리했어요. 이거 정말 너무 아쉽지만 이 전고점 뚫고 달려갈 수 있는 여력 충분한 회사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회가 온다면 꼭 한번 포트에 한번 담아가시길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정말 부탁드릴게요. 나중에 수익으로 못 챙기면 많이들 아쉬울 것 같은 회사입니다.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추천드린 부방 같은 경우 시장이 좋으면 2,600원, 시장이 안 좋으면 2,500원 짚어드렸는데 시장이 계속 좋아서 2,600원까지 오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2,600원 부근이 온다면 다시 매수 진입해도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찍는 시간과 업로드되는 시간이 달라서 좀 아쉬운 종목으로 솔브레인이 있어요. 솔브레인 같은 경우에 제가 영상을 준비한 시간은 이 시점 21만 5천원 딱 정확히 짚어드렸는데 영상을 촬영하고 찍는 시간 동안 이미 훌훌 날아가 버려서 제가 추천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들 못 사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말에 올라오는 영상은 꼭 한번 시청하셔서 매수 매도 하시고 수익으로 꼭 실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전 업로드 해드렸던 카카오 영상에서도 추천드렸던 이 플리토 같은 경우에도 15,000원 부근에서 매수하시고 손절은 5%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량 거래로 인한 매집봉이 오늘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주식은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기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주말에도 걱정 때문에 잠 못 이루시고 영상 봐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좋은 일이 생기길 바라면서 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분 꼭 한번 눌러주세요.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